슈퍼노멀 아반떼.
홈팀 상주 상무의 스타팅 라인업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오승훈 골키퍼가 오늘 첫 출전을 하게 되고요. 박진포, 김호규, 이웅희, 이재명 선수가 백포에, 김대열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 황일수, 이승기, 김성준, 전북현대 스타팅 라인업, 권순태 골키퍼가 나왔고요. 백포에는 김창수, 임종은, 최규백, 최철순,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김보경, 이재성, 이성공격 고무열, 루이스, 김보경이 왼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오는 세 명이 순식간에 에어서면서 볼을 빼냈습니다. 신영준 선수가 빼내려고 했는데, 자, 중앙쪽으로 돌아서면서 자, 끌고 들어갑니다. 자, 한교원의 딱발 슛! 선제골 한교원입니다. 시즌 첫 골 1대0 앞서는 전북입니다.
역시 최강희 감독의 믿음을 줬고 그 믿음을 보답한 선수예요.
네. 자, 3분 만에 지금 골이거든요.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다는 말을 했어요.
네.
그 부분에서 개인적인 드리블을 통해서 슈팅을 했거든요. 굉장히 좋은 슈팅이었고 일단은 상대를 등지고 하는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고요.
이종호 그리고 고무열 선수, 한교원 선수가 골 넣었기 때문에 아, 나도 넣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들이 더욱더 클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는 분명히 됐어요.
네.
한교원 선수 오랜만에 골을 득점을 했고 또 이종호!
자, 이종호 들어옵니다. 자, 이종호 넘겨줬습니다. 반대쪽 홈에 헤딩! 골키퍼 잡습니다. 일단 헤딩 슈팅까지는 잘 연결이 됐습니다.
여유가 많이 없었어요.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자기가 활약하는 부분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지 굉장히 훌륭한 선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기회가 있다면 좋은 활약 보일 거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앙 쪽으로 박희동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박희동 빙글 돌면서 왼발 터닝 슛. 수비 맞고 높이 솟구칩니다. 다시 경합이 됩니다. 옵사이드. 오늘 정말 작정하고 천천히 그냥 slow slow quick quick으로 가는 것 같아요. 서두르지 않고 계속해서 패스 연결하면서 이종호의 슛! 이종호가 250개 지금 마이너스 하나인데, 자, 박희동 쪽으로 갑니다. 박희동 잡고 아직 살았을 때 뒤에서 슛!
황일수예요.
황일수! 다음 라운드에 이제 출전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자, 황일수가 잡고 뒤로 슬쩍 빼줬습니다. 자, 이승기 왼발! 지난 라운드에 이어서 김대열 선수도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승기가 따라갑니다. 루이스 발끝에, 자, 이승기 볼 살려내고 밀고 갑니다. 자, 이승기가 자, 왼쪽 중앙 쪽 박희동!
줘야 돼요. 좋아요.
자, 권순태가 빨랐습니다. 자, 중앙 쪽 루이스 추가 시간은 3분 줬어.
한교원이요.
자, 한교원입니다. 한교원! 한교원! 오늘 멀티골 2대1이 됩니다.
첫 번째는 침투 움직임이 너무 좋았어요.
네.
공격수는 계속 계속 움직여야 된다는 말을 했거든요. 좋은 움직임, 루이스의 좋은 패스. 또 이런 패턴의 공격이 이어져야 한 골을 만들어내는 경기가 나오는 거예요. 선수가 약간 기분이 상했던 것 같아요.
네. 자, 주심의 휘슬을 울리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골키퍼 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공격적으로는 어쨌든 상주 상무가 좀 더 적극적으로 당연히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오, 자, 끊겼습니다.
네, 이정호예요.
자, 중앙쪽 이종호!
이걸 놓치나요? 빼줬습니다. 이재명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왼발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헤딩! 흘러나왔습니다. 김성준. 자, 김성준 어느 쪽으로? 자, 중앙쪽 잡고 돌아섭니다. 그리고 갑니다. 자, 박기동 크로스 슛!
이거
권순태 막아냅니다.
좋은 선방이에요.
네. 박기동 앞에서 최규백이 역시 잘 끌어냈습니다. 자, 오른쪽 살아있습니다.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다시 헤딩! 골키퍼 잡아냅니다. 권순태. 자, 오른쪽으로 천천히 끌고 들어가는데요. 자, 황일수 스피드 살립니다. 자, 황일수.
나이스!
자, 황일수 뒤로 빼서 슛! 다시 슛! 골! 네.
이미 아마 찬스가 날 거예요. 많이 벌어진 상황.
자, 한경 다시 한번 로페스 중앙 점대 슛!
그래도
자, 두고 말았습니다. 이동격으로 좀 빠르게 진행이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이승기가 뛰어서 넘겨줬습니다. 헤딩으로 돌려주려고 했는데요. 자, 조지훈이, 자, 조지훈 갑니다.
이거 수비요. 비어있어 임상혁.
자, 오른쪽에 황일수가 있습니다. 황일수 쪽으로 연결. 스피드가 좋은 황일수입니다.
돌파해야 돼요.
자, 황일수. 자, 여기서 접으면서 황일수 약했습니다. 골키퍼 정면으로 가버립니다. 로페스 내려와서 받아주고 있는, 다시 로페즈. 자, 로페즈 중앙에서 왼발 굴절 벗어납니다. 코너킥. 자, 레오나르도 그리고 김보경, 레오나르도 오른발 슛! 벽을 넘기지 못해 다시 왼발 벗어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동국. 자, 오른쪽 김보경!
이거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오승훈이 막아냅니다.
오승훈의 슈퍼 세이브예요.
그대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왼발로 문전쪽으로 붙여주고 헤딩. 다시 킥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동국 벗어났습니다. 이동국의 왼발 슛을 퍼붓고 있는 전북입니다. 최규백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뒤로 넘어갔습니다. 슛!
와우!
들어갔습니다. 올려놨습니다. 하지만 패스가 너무 길었습니다. 김보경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96분이 됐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립니다. 상주 상무와 전북 현대의 경기 결국 2대2 승점 1점씩을 나눠 갖는 경기가 됐습니다.
슈퍼노멀 아반떼.